안녕하십니까, 썬비치 호텔입니다. 아, 손님이 오늘 여기 묵었는데요. 얼굴 안 나와요? 아, 이 명주조개를 이렇게 잡았쇼. 와, 오늘 처음 왔다는데. 아, 이거 해감에 바닷물 떠가서 이거 한 이, 삼 일 담가놔야 돼요. 알아요?
네.
빨리 빨리 바닷물 떠와요. 예? 아, 이만큼 잡았쇼. 와, 오늘 몇 시간, 몇 시간 안 잡았는데?
한, 한 시간.
한 시간 잡았는데 이렇게 잡았쇼. 와, 썬비치호텔 오면은요.
재밌어요.
아, 재, 재밌대요. 아, 여기 한 이틀 묵고 가신 분인데요. 와, 한 시간 만에 저만큼 잡았쇼. 와, 조개 잡으러 와요. 그냥 여기 장비랑 다 이신 게 느차 얘기하는데 그냥 몸, 몸만 들고 가지고. 조심히 올라가세요. 아유, 뭐 다 여기 즐길 거리는 다 즐기고 가셨네. 아유, 네, 감사합니다. 아유, 예, 썬비치. 와, 저렇게 한 시간 만에 저렇게 조개를, 예? 저거 한 이만 원 값은 버는 것 같아요. 이만 원 값은 벌었어요. 아, 야, 다음에 또 조개 잡고 싶으면 빨리 와요.